예, 검찰은 오늘 조국 전 법무장관의 동생 조모 씨에 대한 두 번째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. 웅동학원 채용 비리의 관련자들을 해외로 도피시킨 혐의 등이 추가됐습니다. 또 검찰은 구속된 조 전 장관의 부인 정경심 교수도 세 번째로 불러서 조사했습니다. 여성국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검찰이 조국 전 장관의 동생 조모 씨에게 추가로 적용한 혐의는 두 가지입니다. 강제집행 면탈과 범인도피 혐의입니다. 강제집행 면탈은 조 씨가 웅동학원의 공사대금과 관련한 강제집행을 피하기 위해 허위로 소송을 제기해 한국자산관리공사에 손해를 끼쳤다는 겁니다. 또 범인도피는 앞서 웅동학원 채용비리와 관련해 구속된 사람들을 해외로 도피시키며 자금도 지원했다는 내용입니다. 앞서 검찰은 조 씨에게 업무상 배임과 업무방해, 증거인멸 교사 등 혐의를 적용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. 하지만 법원은 다툼의 여지가 있고 건강 등의 이유를 들어 기각했습니다. 다만 검찰은 최근 조 씨가 추가로 고소된 내용을 포함시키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. 조 씨에 대한 관련 조사가 이뤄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이와 함께 검찰은 오늘 정경심 교수를 구속된 뒤 세 번째로 불러 조사했습니다. 또 정 교수의 자산을 관리해준 증권사 직원 김모 씨에 대한 조사도 다시 진행했습니다. 제이티비씨 여성국입니다.